그러나 이 건설업자는 두 달 만에 보석으로 풀려났습니다.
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.
검찰은 이 건설업자가 보석으로 풀려나는 과정에 이른바 몰래 변론이 있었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.
정식으로 선임계를 내지 않았다는 겁니다. 이에 따라 광주지방법원에서 근무했다가 지금은 각각 대전과 광주에서 활동해온 변호사 두 명이 검찰에 전격 구속됐습니다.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. 당시 피고인의 동업자인 브로커는 광주 지역 A 변호사를 통해 연수원 동기인 대전 지역 B 변호사까지 동원했습니다. B 변호사는 사건 담당 재판장과 친분이 두터웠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이상하다. 왜 자꾸 빙빙 도는데 안 잡히지?
검찰은 이 과정에 착수금과 성공 보수 등 이억 원이 지급돼 변호인 두 명이 나눠 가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하지만 구속된 변호사들은 정당한 수임료를 받은 것이라며 혐의를 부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공교롭게도 피고인의 보석 결정이 난 다음 날 담당 재판장은 사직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정관의 영향력 행사가 드러나지 않는다 했죠. 그러한 영향력을 이용하기 위하여 거액의 수임료가 지급된다는 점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근절을 위해서라도 조금 더 구체적인 제재와 처벌을 마련하는 것 또한 필요해 보입니다.
한 바퀴 돌았는데 왜 안 잡히지?
광주 학동 붕괴 사고를 수사하던 경찰관의 기밀 유출로 시작된 검찰 수사가 부장판사 출신 변호사 두
잡았다.
안 돼.
명의 구속으로 이어지면서 광주 지역 법조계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. 와이티엔 나연호입니다.
성공.
한미 양국의 합참의장이 서울에서 만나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문제.